안녕하세요. 자, 처음 뵙겠습니다. 일단 저희 공기업 기계직 기출 강의 그리고 이론을 함께 잡는 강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어, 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기업 목표를 어쨌든 이제 잡았잖아요. 근데 공기업의 종류에는 중앙공기업하고 지방공기업이 있죠. 이 설정을 처음에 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디로 목표를 해야 될지. 보통 이제 중앙공기업 하면 정부 소속이죠. 정부 소속. 그래서 쉽게 말하면 그냥 한국 땡땡공사 요렇게 들어가 있는 게 거의 다 중앙공기업이에요. 물론 예외도 있겠죠. 인천국제공항공사, 인천항만공사 이렇게 각 지역의 이름이 들어가 있지만 중앙공기업인 예외 공기업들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요렇게 한국 들어가면 아, 중앙이다 요렇게 표현하시면 되는데, 뭐 지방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앞에 뭐 서울 이런 게 들어가 있겠죠. 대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서울이나 대구, 뭐 부산 요렇게. 그래서 이 시, 시들의 이 시들의 예산으로 운영이 되는 게 지방공기업이죠. 그래서 뭐 서울교통공사, 뭐 대구도시철도공사, 뭐 부산교통공사, 그리고 뭐 부산도시공사, 인천도시공사 이런 것들이 보통 지방공기업이에요. 근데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그것은 뒤에서 말씀드리고, 어쨌든 그 장단점 기준으로 자신의 가치관에 맞게, 자신의 가치관에 맞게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저도 과거에 중앙공기업 발전소를 다니다가 개인적으로 가치관이나 뭐 우선순위에 맞지 않아서 퇴사하고 지방공기업에 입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방공기업하고 중앙공기업 두 곳을 모두 경험해 봤기 때문에 장단점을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시간, 자신의 가치관 그리고 자신이 직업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한 다섯 가지 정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근무지냐, 연봉이냐, 근무 강도냐, 또 그 회사의 뭐 사업 영역이냐, 여러 가지 등을 고려를 한번 하셔서 나중에 정말 만족할 만한 회사, 그리고 이 회사에 출근하는 것이 행복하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꼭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그래서 설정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자, 무슨 장단점이 있냐? 자, 중앙, 중앙공기업, 메이저 공기업 기준이에요. 자, 연봉이 높다. 아, 연봉 상승률도 높다. 근데 다만 이게 있어요. 이게 가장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연봉 높고 근무 강도도 솔직히 사기업 대비해 낮은 편이죠. 뭐 물론 부서마다 천차만별이에요. 대, 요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보통 이제 공기업 하면 교대 근무가 좀 업무 강도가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근무가 좀 편하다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 일근이라고 있죠. 일근직.
그래서 보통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그냥 업무를 하는 것, 남들과 똑같이. 교대는 뭐 교대 패턴이 정해져 있죠. 야간 근무도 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일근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감독 업무를 수행하게 되거든요. 이 부서는 대체적으로 조금 근무 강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아, 공기업이면은 다 편하겠구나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일근 부서의 특정 부서는 좀 바쁜 경향이 있으니까 이런 것까지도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사기업보다는 장점이 많죠. 근데 하지만 이 순환근무 그리고 비연고지 근무가 가장 커요. 이것 때문에 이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제가 아는 동생들 중에서도 요 단점 때문에 이직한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이제 순환근무란 뭐냐면은 한 곳에 정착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뭐 발전소대로 말씀을 드리면 뭐 코어 발전소가 있잖아요. 핵심 발전소. 그럼 보령이나 뭐 태안, 그리고 뭐 삼척 이런 데 발령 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어찌 보면은 좀 힘들죠. 수도권에만 평생 살았던 사람들이 또는 서울에 평생 살았던 사람들이 이런 비연고지 근무를 하게 되고 조금 오지 근무를 하게 된다면 매우 큰 단점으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이런 장점이 있더라도 요거 하나 때문에 다 엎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치관에 따라서 꼭 파악하셔야 된다. 그 지방공기업은 제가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고지 근무에 따라서 만족감이 상승한다. 보통 이제 집에서 좀 가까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출퇴근도 이제 어디서 사택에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뭐 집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래서 만족감이 상승될 수도 있고, 보통 친구 만나고 뭐 가족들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라면 이 지방공기업 가면 만족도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상승해요. 저도 그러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낮은 업무 강도다. 하지만 모든 회사가 그렇듯이 편한 부서가 있으면 헬 부서도 있다는 거. 항상 편하면은 어떻게 회사가 돌아가겠어요. 이런 것들은 뭐 당연한 거니까. 그리고 뭐 단점으로는 이 중앙공기업에 비해서는 연봉이 좀 낮고 연봉 상승률이 조금 낮은 편이다. 그래서 이런 목표를 설정할 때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정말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한 다섯 개 정도? 근무 강도, 연봉, 그다음에 뭐 집에서 가까운지 근무지 같은 거, 그런 거 설정하셔서 아, 난 여기를 목표로 일 티어로 삼아야겠어. 일 순위로. 그런 것들을 반드시 설정을 하셔야 나중에 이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나 붙은데 아무데나 가야지 했다가 갔다가 이직해요. 물론 뭐 경험이 될 수는 있겠지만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한 일 년 정도는 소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꼭 유념하셔서 목표 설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효율적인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이제 공기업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사 위주로 공부를 처음에 하실 거예요. 처음 공기업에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서 일반 기계기사, 보통 이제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이제 기계공학 출신의 분들은 보통 이제 요걸로만 공부하죠.
저도 그랬었고요. 근데 보통 이제 과년도 기출만 풀고 암기하는 방법은 기사 합격에는 무리가 없다. 기사 합격 우리 육십 점이면 합격하죠? 이거 이상이면 합격이잖아요. 근데 공기업 전공시험을 통과하는 데는 너무 역부족합니다. 보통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 일반 기계기사 공부했고 과년도 풀어갖고, 심지어 이제 기사 시험은 문제은행식이죠. 그 문제은행식이 좀 강하죠. 그래서 과년도 기출만 계속 돌리고 암기해가지고 아, 나 육십 점 넘어서 합격했으니까 공기업 시험도 무난하겠지? 요렇게 판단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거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공기업 전공시험은 보통 그래도 못하더라도 한 팔십 점 이상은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요렇게 맞는 사람이 많겠죠. 그래서 정말 제대로 공부하려면 항상 구십 점 이상은 확보를 해두셔야 필기 합격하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 기계기사로는 조금 제가 봤을 때는 부족하다, 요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처음 입문을 하시면은 그래서 일반 기계기사 기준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 난이도가 조금은 낮, 낮은 편이거든요. 공기업 시험에 비해서. 그래서 과년도 기출을 보고 다 암기를 하셔서 아, 기사에는 이런 유형들이 많이 나오는구나 파악을 하신 후에 그리고 역추적을 하는 거죠. 아, 이런 문제가 나왔네? 그러면 이런 문제의 관련된 이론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쌓아가는 겁니다. 먼저 이제 이론부터 처음에 입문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두꺼운 책 이론부터 이렇게 읽어나가고 밑줄 긋고 암기를 하면 제대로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아, 어, 뭐지 이게? 이런 식으로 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문제를 먼저 풀어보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고, 그리고 이런, 이런 이론들이 어떻게 문제에 적용되는지를 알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래도 기사 수준은 기사 수준, 이건 기본적으로 통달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통달해도 공기업에서 구십 점 못 넘어요. 만약에 엄청 쉬운 난이도, 뭐 기사 수준의 난이도보다 조금 쉽거나 그 정도의 난이도가 나오는 시험도 있어요. 요번 이천이십 년 가스 안전공사가 그랬죠. 그때는 요것만 해도 요렇게 나올 수 있죠. 왜? 문제가 쉬우니까. 그럼 요렇게 나왔으면은 아, 나 잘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남들도 다 요거 넘습니다. 쉬우니까. 이때 컷이 요번 이천이십 년 가스 안전공사 난이도가 기사 수준보다 솔직히 살짝 낮았거든요. 이때 컷이 구십오 점이었어요. 남들도 다 잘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 점을 맞아야 남들보다 조금 앞설 수가 있는 시험이었죠. 이때는 변별력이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이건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 요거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각종 여러 가지 책을 보면서 공기업 기출문제에 무엇이 나왔는지 확인하여 부족한 부분과 새로운 개념을 정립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기사 수준 이상으로 나오는 문제들이 많거든요. 이 기사 책에는 이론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장 간략하게 나와 있고요. 정확히 원리와 이해 같은 게 거의 없어요. 그냥 뭐 특징이면 특징, 그리고 세부적으로 나와 있지도 않고 정말 심플하게 나와 있는 게 기사책이거든요. 근데 시험을 보러 다니시면 이 기사 수준, 이 내용이 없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언제 다, 다 이렇게 찾아갖고 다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출문제가 매우 중요한 거죠. 이런 것들을 풀어보면서 아, 여기 이외에 다른 것들이 나오는구나. 뭐가 잘 나오지? 그래서 이런 것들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면서 우리가 숙제를 하면서 새로운 개념을 정립해서 우리가 구십 점 이상의 항상 평균적으로 난이도가 어떻든 이 구십 점 이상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 게 이 강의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뭐 공무원 같은 경우도 풀어보시면 좋아요. 공무원 기출문제는 우리 구글링, 이제 구글 사이트에 들어가서 치시면은 뭐 칠 급이나 구 급 같은 거, 국회직, 서울직, 지방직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 뭐 해설은 빈약할 수는 있어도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뭐 해설이 만약에 빈약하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제가 앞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갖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 다 풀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전공은 항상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개인에게 이득이 됩니다. 그리고 지방공기업에서는 공무원 문제 그대로 갖다 쓰는 경우도 많아요. 공기업 시험에 지방공기업 같은 경우는, 중앙공기업도 그런 경우가 간혹 있지만, 그래서 저런 것들 많이 풀어보시면 이득이 되겠죠. 자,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요거 적극 활용한다. 근데 이거 정말 적극 활용하셔야 돼요. 정말로. 왜? 여기서는 이제 뭐 채용 정보나 일정 같은 것도 공유를 하지만 문제에 대한 것들도 모르는 것을 사람들이 올려주고 서로에 대해서 질문도 하고 같이 공부하는 그런 커뮤니티거든요. 이런 것들 들어오시면 그냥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학습이 되는 효과도 있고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는 경우가 있을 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니까 또 그게 또 시험에 나와요. 가-, 간혹. 그러면은 그냥 눈으로만 채팅방이 어떤 거 하는 거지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그냥 자연스럽게 암기가 돼서 시험에서 문제를 맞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반드시 알아야 돼요. 들어와서 도움 되셔야 됩니다. 그 백지암기법, 요것도 제가 많이 썼던 방법인데 뭐냐면은 모든 과목을 공부할 때 항상 목차가 있죠. 저는 이 목차부터 암기를 했습니다. 왜? 목차부터 암기를 해야 그 과목의 전체적인 틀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목차 같은 거를 먼저 암기를 해서 아, 어디 부분에 이 내용들이 있구나, 그것을 판단을 해야 그 큰 틀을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백지암기법은 뭐냐면은 만약에 일 일차에 A라는 분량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일차 때에는 아예 백지에다가, 그리고 암기 과목 공부하실 때에는 절대로 연필로 이렇게 쓰면서 하는 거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 연필로 쓰면서 막 밑줄 긋고 하면 체력이 금방 고갈돼서 공부하는데 지치거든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노트북 펼쳐놓고 한글 파일을 켜서 타자 치면서 암기했었어요. 그래야 힘도 덜 들고 또 육안으로 타자 치면서 그 스크린을 계속 보니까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노트북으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는 아이패드 그런 것들. 요즘에 아이패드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일 일차에는 A 분량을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 일차에는 일 일차에 했던 거 플러스 이 일차 진도를 나가는 거예요. 근데 모든 건 다 백지 암기법을 활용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스스로 아는 대로 공부했던 대로 타이핑을 하시는 거예요. 그 삼 일차. 이게 백지 암기법 플러스 이제 누적 암기법인데 삼 일차에는 일 일차에 공부했던 거, 이 일차에 공부했던 거 복습하시고 그 다음에 삼 일차에 진도를 나가시면 돼요. 그럼 사 일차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삼 일차 거 에이비씨 다 하고 사 일차 거 나가겠죠? 오 일차에는 에이비씨디 다 하겠죠? 그리고 오 일차 거 분량을 나가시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오 일차, 오 일차에는 일 일차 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복습했죠? 그렇기 때문에 육 일차에는 A 분량을 일 일차 분량을 다섯 번 공부했기 때문에 육 일차부터는 안 하셔도 돼요. 요 B, C, D, E 요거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B, C, D, E 그리고 더하기 이렇게 육 일차 거를 하시면 돼요. 그럼 칠 일차에는 또 B가 다섯 번 됐겠죠? 그래서 오 회독 하신 것들은 지워나가면서 계속 누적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이 누적 암기법이 왜, 왜 중요하냐? 보통 요렇게 공부하시죠? 어, 너 이 책 몇 번 봤어? 아, 나 오 회독 했어. 물론 뭐 공부가 됐겠죠. 하지만 그냥 처음부터 뭐 끝까지 Z까지 한 번 일 회독하고 다시 처음부터 Z까지 이 회독하고 요렇게 하면 여기 앞에서 공부했던 게 이 끝에까지 공부할 때까지 한 번도 안 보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 갔을 때 이미 한 반 정도는 휘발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일 회독, 뭐 이 회독 요렇게 하는 것은 효과적이지가 못해요. 근데 요렇게 바로바로 암기하고 누적을 해야 이때 공부하고 바로 다음에, 다음에도 공부하고 다음에도 공부하고 다음에도 공부하니까 훨씬 더 기억에 잘 남습니다. 반드시 요거 한번 설정해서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막 양이 계속해서 누적되니까. 근데 오 일차부터는 뭐 지워지긴 하겠지만 양이 누적돼가지고 아 정말 언제 해야 되지 요런 생각이 드는데 한 십 일차, 이십 일차 되면은 가속이 붙어요. 그래갖고 이 공부 방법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정도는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그리고 암기 과목은 오십 퍼센트는 이해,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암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 나, 나중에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뭐 백 퍼센트 암기라고 생각하는데 오십 퍼센트는 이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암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제가 블로그에다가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는지 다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여기 들어가셔갖고 도움이 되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공은 한 번 할 때 제대로 원리와 내용을 공부해야 된다. 역학 같은 거나 여러 가지 뭐 냉동장치나 여러 가지요. 왜? 면접 때 전공과 관련된 질문이 나오면 경쟁자 대비 질 좋은 답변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전공 역학, 가는, 역학 같은 것도 그냥 암기 형식으로 공식만 암기하고 숫자 대비해서 푸는 형식으로 공부만 했다면 면접 갔을 때 직무와 연결시켜서 전공 관련된 질문을 분명히 하거든요, 면접관님이. 그때 그러면은 제대로 된 답변을 할 수가 없어요. 항상 원리와 내용을 정확히 숙지하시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면접 때 강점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 강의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정확하게 이제 뭐 발전소의 원리면 어떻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 그 랭킨 사이클이 정확히 뭔지, 복합 발전이 뭔지, 뭐 열병합 발전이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할 거고, 면접에서도 좀 어떤 것들이 자주 나왔었고 발전소 면접에서는 이런 것들이 나왔구나, 그런 것들도 살펴볼 거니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남, 이제 또 취업 후에도 자격증 취득할 거잖아요. 기계 관련된 거. 한번 제대로 해놓으면 기계는 다 연관이 되어 있죠. 유기적으로. 이것과 이게 별개가 아닙니다. 이거를 공부 열심히 하면 다른 과목이라도 쉽게 쉽게 이해를 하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혹시나 제가 앞서서 중앙공기업, 지방공기업 목표 설정을 해야 정확히 자기 가치관에 맞는 회사를 처, 처음으로 바로 입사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직을 안 한다고 했죠. 근데 혹시나 사람 인생은 모르잖아요. 혹시나 이직을 할 수 있잖아요. 혹시나. 그때 근데 전공을 한 번 할 때 정말 제대로 하고 열심히 해놔서 어떤 시험을 보든지 난이도가 어렵든 쉽든 구십 점 이상을 받아둔 그런 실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회사를 다니면서 이직할 때 정말 수월합니다. 거의 제가 아는 분들도 보시면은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어떤 시험 보면은 다 전공이 구십 점 이상 항상 항상 맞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회사를 다니면서 그냥 공고 떠가지고 시험 보면 대부분 그냥 붙었어요. 그래서 이직을 수월하게 하셨다. 그래서 저런 것까지 미래를 고민해서 한 번 할 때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기사 수준 이상으로 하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이제 여러 가지 뭐 이해도 하고 정의도 확실히 알아두시는 걸 저는 분명히 추천드려요. 이거 너무 중요하죠.
자, 또 볼게요. 다음. 자, 수강 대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뭐 기계직 취업 목표로 하시는 분들 뭐 당연하게 들으셨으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사 수준만 공부했을 때, 아, 난 또 이제 공기업 기출에서 정확히 어떤 것들이 나, 어떤 것들이 자주 출제되는지, 그리고 기사 수준 이상으로 어떤 내용들이 출제되는지 보고 싶다. 그래서 좀 고득점 그리고 실전 감각을 키우길 원하는 준비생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론과 문제풀이를 한 번에, 이제 문제를 풀면서 제가 각종 여러 가지 이론들도 살펴드리거든요. 뭐 기본적인 이론도 있고 플러스 뭐 심화 개념도 있습니다. 그 두 번째는 뭐 정의 같은 것들, 그리고 면접에서 나올 만한 것들, 그 추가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타 공기업에서는 어떻게 기출이 변형돼서 나왔는지도 살펴드리니까 그런 것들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공자이지만 음, 이제 초학자로 출제 범위 경향을 파악하고 싶은 취준생 분들이 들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문제집이나 이제 이 문제풀이 강의 자체가 기출을 많이 이제 많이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뭐 발전소면 발전소 기출, 에너지공단, 뭐 지방공기업, 교통공사 여러 가지의 회사별로 기출문제를 담은 역학 문제집이기 때문에 이런 실제 경향이나 출제 범위, 그리고 기사 이상에서 어떤 내용들이 자주 돌고 도는지 그런 것들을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좀 수강을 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넘어갈게요. 강의 목차는 총 다섯 과목을 넣어놨는데 뭐 재료역학, 열역학, 유체역학, 요게 총 기계공학의 꽃이죠. 삼역학이라고 하잖아요. 재료역학, 유체역학, 열역학. 그리고 동역학. 요즘에 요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물리랑 비슷한 건데 물리나 뭐 진동 개념이 많이 나오죠. 근데 보통 이제 이 동역학 보시면은 요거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작년 같은 기준도 이천, 인천교통공사에서 동역학이 총 사십 문항이 시험이었거든요. 인천교통공사 작년에. 근데 이 동역학 과목, 과목에서 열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만약에 이 동역학을 포기한 준비생 분이라면 요 열 개 거의 다 찍었겠죠. 그럼 찍었다는 말은 필기 합격에서 멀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이 동역학 포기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동역학 백이십오 문항은 정말로 잘 나오고 정말 핵심 내용들만 담았어요. 그래서 기출에서는 여기 범위에서 거의 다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열전달, 이거 너무 중요하죠. 보통 열전달 같은 경우에는 기사에 많이 없죠. 그리고 뭐 공무원에서도 거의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문항에서는 또 자주 나오는 것들이 항상 있어요. 뭐 열전달 방법의 뭐 세 가지, 뭐 기본적인 거, 대류, 전도, 복사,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내용과 그리고 어떻게 계산 문제가 나오는지, 그리고 저 열전달 방법 세 가지의 실생활 예는 무엇인지, 그리고 무차원수는 어떤 것이 자주 나오는지.
그 열 저항, 열 합성 저항 문제라고 하죠. 그런 것들도 간혹간혹 많이 나와요. 발전소나 여러 군데. 근데 특히 이제 발전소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작년에도 나왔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항상 루트가 거의 있습니다. 열전달은. 제가 시험을 경험해서 보니까 이 열전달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항상 있더라고요. 거의 오십사 문항 여기에서 거의 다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열전달 핵심을 어떻게 오십사 문항을 풀면서 중요 개념, 이론, 그리고 어떻게 나오는지를 살펴볼 거고, 뭐 재료역학이나 유체역학, 열역학, 뭐 중요한 부분, 그리고 기사 이상의 내용들을 좀 다루면서 기출문제를 풀면서 고득점을 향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 열역학에서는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사이클 같은 게 있죠. 발전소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은 좀 면접에서 무엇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고 발전소 계통이 어떻게 이루어져서 전력을 생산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세세하게 살펴볼 예정이고 문제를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자, 어쨌든 뭐 강의 목차는 간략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출 뭐 풀이 강의의 장점, 앞서 말했듯이 출제 경향을 파악할 수 있어서 어떤 것이 자주 나오는지 파악할 수 있어서 고득점을 향해 갈 수가 있다. 그리고 기초 개념은 당연히 살펴드리고요. 뭐 당연한 거죠. 뭐 고득점 구십 점 이상 항상 넘으셔야 돼요. 난이도가 쉽든 말든. 그래야 필기 합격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자, 이런 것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시험을 많이 응시하러 가면서 느꼈던 부분인데 요거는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자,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시험에 대한 자세와 습관을 먼저 가져야 돼요. 쉽게 틀, 이제 되게 쉬운 문제가 나오거든요. 근데 틀려요. 왜? 실수하는 거죠, 실수. 근데 이 실수도 본인의 실력이죠. 본인의 실력. 아는 내용인데 근데 틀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시험장 나와서. 한 문제당 이십 명에서 삼십 명이 분포되어 있는데 너무 억울하죠. 그래서 쉽더라도 문제를 천천히 하나하나 꼼꼼하게 읽는 습관을 길들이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서 어디서 실수를 많이 하냐면 이런 것들. 단위. 그리고 주어진 값이 지름인지 반지름인지. 이 공식이 지름, 반지름 들어간 공식 굉장히 많죠. 근데 문제에서 보통 반지름을 주면 사람들이 이 반지름 값을 그냥 대입해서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다 풀어놓고 단위 때문에 답을 다 잘못 기입해가지고 틀리고, 그럼 너무 억울하죠. 그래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봐야 된다. 저도 이런 것 때문에 틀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볼 때는 암기 과목부터 풀고 계산 문제로 넘어가기. 여러분들 그 시험장에서 전공시험지 받으면은 파본 검사할 수 있는 시간 일 분 정도 드리죠. 그때 이렇게 넘기면서 어, 뭐 잘못 인쇄된 게 있는지 그렇게 파악을 하는데, 그때 육안으로 암기 과목 문제가 무엇인지 먼저 보시고 시험을 딱 보면서 암기 과목 문제는 먼저 체크를 해놓고 이 문제만 빨리 푸는 거예요. 계산 문제는 나중에 푸셔야 됩니다.
보통 암기 과목과 계산 문제가 순서에 상관없이 혼합되어 출제되죠. 순서대로 문제를 풀면 조급한 마음이 생기게 돼요. 사람 특성상. 그래서 쉬운 암기 과목 문제도 틀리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암기 과목을 먼저 다 풀어놓고 계산 문제는 별도 체크를 해두고 다 나중에 암기 과목 문제 다 풀고 계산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계산 문제 풀이 속도도 붙고 정답, 정답률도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실수를 덜 하게 되거든요. 제가 그렇게 많이 해보니까. 어쨌든 요거는 한번 꼭 실제 시험 때 적용을 해보시면 남들보다 실수도 적어지고 전공 점수가 한 사에서 육 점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만의 노하우예요. 자, 그리고 항상 시험의 난이도가 어렵든 쉽든 항상 구십 점 이상을 확보할 수 있도록 대비해야 된다. 뭐 백 점 맞으면 좋겠지만 항상 이거. 그래야 필기 합격률이 높아질 거고, 그리고 구십 점 이상을 항상 확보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전공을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면접에서도 큰 장점을 발휘할 수가 있다. 이렇게까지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리엔테이션은 이대로 끝 마치겠고 본 강의에서 만나뵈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